언더패스 기초. 첫 번째 동작은 양쪽 다리를 벌려 기본적인 수비 자세를 최대한 낮게 취합니다. 반대쪽에서 공을 굴려주면 팔을 앞쪽으로 뻗어 잡아줍니다. 이를 통해서 정확하고 낮은 수비 자세를 익힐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동작은 한 발짝씩 이동하면서 공을 잡는 방법입니다. 공을 잡는 자세는 동일합니다. 동작이 익숙해지면 날아오는 공에 대해서 언더패스를 연습합니다. 반복 연습을 통해 낮은 자세에서의 언더패스를 익힐 수 있습니다.